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아멘. 코로나 상황 속에서 영상과 인터넷을 통해 예배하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오히려 영상 예배에 익숙해져 교회로 나아오지 않으려는 영적 나태함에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깨워주시고 비대면에 제한된 상황 속에서 소홀해진 영혼 돌봄의 사명을 다시금 일깨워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 남아있는 청빙 과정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나타나기를 모든 성도들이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청빙 절차가 마무리되게 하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 새롭게 세우실 후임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내일의 예수비전 교회가 잘 준비되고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코로나와 청빙으로 어수선하고 분주했던 우리의 마음들이 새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전히 하나 되게 하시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한국교회의 회복과 영적 부흥, 사회와 일상의 회복과 성장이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속한 것임을 믿습니다. 온 성도들이 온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합니다.